뭐야? 여기 어디야? 설마. 또야. 아. 윤 과장님. <clears throat> 윤 과장님.
일어났어, 준빈 씨?
응? 이 과장님? 아니 왜 이 과장님 왜 여기 계세요? 잠깐, 그럼 윤 과장님 여기 있고 이 과장님 쪽 그럼 이 과장님하고 윤 과장님하고 셋이서 과장님? 윤 과장님, 과장님 일어나.
여기 누가 있다.
아! 응? 없네. 아니 근데 제가 이 과장님하고 왜 여기 있어요? 오오오.
준빈 씨, 어제 우리 기억 안 나?
어제요?
감사합니다.
김대리.
임대리.
김대리 좋은 아침.
하루의 시작은 모닝커피지. 아, 맞지?
내 거야?
시켰어.
잘 마실게. 근데 신대리는?
아직 안 온 것 같은데?
웬일이래? 출근 30분 전에 꼭 오던 사람이.
그러니까.
무슨 일 있나?
근데 우리 앉아서 얘기하면 안 될까?
그래?
응.
그걸 뭘 그렇게 심각하게 얘기해?
응. 근데 그 얘기 들었어?
무슨 얘기?
우리 부서에 새로운 과장님이 오신다던데.
과장님? 그럼 윤 과장님은?
나야 모르지. 이야.
오셨습니까?
존경하는 팀장님 오셨습니까?
오, 다들 여기 있었네? 아, 커피는 있으니까 내 커피만.
팀장님 커피 시켰어요. 아, 맞으시죠?
아, 내 거야?
네.
아니 이거 뭐 김대리를 뭐 내가 싫어할래야 싫어할 수가 없어. 이야, 우리 김대리 센스가 에센스. 좀 보고 배워, 임대리.
야, 이거 내 커피.
임대리 뭐 하고 있어? 여기 커피 1인 1잔이야. 빨리 가서 시켜.
시켜, 시켜. 저기 그리고 다들 들었지?
무슨 얘기요?
아, 우리 부서에 그 과장 새로 오는 거.
그거 진짜예요?
야, 임대리 이거 서운해서 어떡해?
왜요?
아니, 윤 과장 저기 강원지사로 발령났잖아.
윤 과장님이요?
몰랐어? 뭐야, 임대리 윤 과장이랑 싸웠어?
안 싸웠는데요?
근데 왜 우리 자빨 임대리 선생한테 얘기를 안 하고 갔을까?
아무 소리도 아닌데 뭘 그걸 다 일일이 얘기합니까, 그걸? 예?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지? 그때 그 일 때문인가?
저기
과장님, 이거 수건 어디다 놓으면 될까요?
임대리가 왜 여기 있어?
윤 과장님,
근데 신대리 오늘 너무 늦는데.
아, 신대리도 얘기를 안 했나?
무슨 얘기요?
얘기를 안 했구나, 신대리가. 신대리가 윤 과장하고 같이 발령났어.
윤 과장님하고 신대리랑요?
어.
아니 갔으면 제가 그 강원도로 갔어야지 왜 신대리가 거길 갑니까?
왜 임대리랑 가? 아무 사이도 아니라면서.
네, 그쵸. 뭐 아무 사이 아니죠. 응. <clears throat>
아, 그래도 좀 서운하네요. 윤 과장하고 신대리 마지막 인사도 없이 떠나고.
왜 얘기를 안 했을까?
왜 전화기가 꺼져 있지?
왔어. 인사들 해. 오늘부터 우리랑 함께할 과장.
이 과장님!
어?
다들 반가워요.
새로 들어오신다는 과장님이 이 과장님이셨어요?
이 과장, 이 과장.
앞으로 잘 부탁해요.
아, 예.
아니, 이 과장 커피 하나 마셔야지. 커피 뭐 마실 거야?
이 과장님 커피 시켜놨습니다. 아, 맞으시죠?
아니, 이거 내 커피.
김대리 고마워. 잘 마실게.
아, 근데 김성기 대리 왜 이렇게 서 있어?
예. 당연히 서 있어야죠. 이 과장님이 오셨는데.
아니 뭐야, 김 대리 뭐 서운하다 그러더니 기분 좋아 보이네.
서운하게 누가 서운합니까? 빨리 일하러 가시죠. 이 과장님이랑 막 일하고 싶어요.
이야, 김성기 대리 오늘 활기찬 하루가 되겠구만.
이미 준비됐습니다.
가자고.
가시죠, 이 과장님.
가요. 가요. 준빈 씨. 준빈 씨.
예.
표정이 안 좋은데 무슨 일 있어?
아, 아무 일도 없습니다.
혹시 윤 과장 때문이야?
아유, 아닙니다.
아님 말고. 준빈 씨.
괜찮으세요? 어? <clears throat> 아니야, 어떻게, 부장님 괜찮으세요?
야, 이게 뭐야? 어? BMW가 가니까 벤츠가 와버리네. 아, 첫발 임대리 선생. 와, 대단해, 대단해. 아. 야, 성규야, 너 왜 이거 안주 이렇게 안 먹냐 이거? 계란말이 맛없어? 사장님, 두루마리 하나 주세요. <laughs> 두루마리 싫어.
아, 싫어? 두루마리 말고.
그럼 뭐 시켜.
아이, 꼼장어.
오면 아, 우리 성기 장어 먹어야 돼. 우리 성기 장어다.
<laughs> 그럼 나 이것도 시켜줘.
뭐.
오징어 숙회.
아, 오징어 숙회는 안 돼.
왜 안 돼?
아, 오징어 숙회 먹으면은 여기 분위기 어색해.
어색하면 안 되지.
안 되지, 어색해지. 아, 성기야. 근데 왜 너는 이렇게 자꾸 서 있어?
이 성기는 서 있는 게 편해.
그렇지. 성기는 서야지 맛있어. 아, 우리 이과장 오니까 나 기분이 너무 좋네. 어? 우리 짠 한번 또 아까 짠?
아?
짠짠짠 해야지.
자, 준비!
야,
좋았어! 좋았어!
좋았어.
영차! 아, 이 과장 잘 부탁해.
다들 잘 부탁해요.
근데 이 과장 피아노 잘 친다면서?
제가 좀 치죠.
근데 왜 이렇게 나를 자꾸 피아노? 잠깐만, 이거 재밌어. 나 적어야 돼.
야, 근데 백 팀장 얘기 들으니까 귀에서 피나나? <laughs> 이것도 적어.
아, 이것도 적어. 아, 이거. 아, 맞다. 이거가 이거 누구 거야, 이거?
어? 이거 윤 과장님 거 같은데.
윤가야?
어.
이거 그러면 윤과장 거 내가 강원지사를 갔다 와야 되나?
가, 빨리 갔다 와.
나 왜 전화를 안 받는 거야, 윤 과장님? 전화를 돌리는 거야, 뭐야? 윤 과장님, 왜 내 전화를 안 받아요, 윤 과장님?
준빈 씨, 괜찮아?
어? 윤 과장님이다. 아이, 왜 내 전화를 안 받고 그래요? 나 전화 50통이나 더 했는데 왜 내 마음을 아프게 하냐고. 이씨, 미워, 이씨. 윤 과장, 씨. 왜, 씨.
준빈 씨, 준빈 씨!
아, 네. 오. 네?
무슨 생각해?
아니요.
왜? 혹시 어제 우리 생각난 거야?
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.
그럼 내가 생각나게 해줄까?
어. 응? 아, 이 과장님 안 돼. 아, 이거 안 된다고! 어. 뭐야? 꿈이었어? 아, 씨, 그래. 내가 이 과장님이랑 <clears throat> 그 모텔에 갈 리가 없지. 어, 엄마, 어? 어딜 가? 엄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내가 회사 입사한 지 아니 그 회사 입사한 지가 언젠데 나 대리 달았잖아. 어? 꿈꾸다니. 뭐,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우리 그때 윤 과장님이랑 백 팀장님이랑 가가지고 술도 마셨는데 그게 누구냐고? 전백이 춘장! 아니, 엄마. 뭐지? 꿈꾸지 말라고? 꿈인가?
응? 10시 면접? 에라이 진짜 꿈이었어? 늦겠다 씨. 에이씨. 안녕하십니까, 임준빈입니다. 어? 백 팀장님?
나 알아요?
아닙니다.
팀장 늦어서 죄송해요.
윤 과장님?
홍 과장 왔어. 얼른 앉아, 얼른. 이제 시작이야.